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진 도마를 가져왔어요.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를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내구성. 스테인레스 스틸은 매우 튼튼한 재료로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되거나 손상되지 않습니다. 이는 도마가 오랜 시간 동안 사용되는 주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일상적인 사용이나 강한 압력에도 견딜 수 있으므로 장기간 사용을 고려할 때 이점이 됩니다. 부식 방지. 스테인레스 스틸은 부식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재료입니다. 식재료와 직접 접촉하게 되는 도마에서는 부식이 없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식이 발생하면 도마의 표면이 훼손되고 식재료에 이상한 맛이 묻을 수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부식 방지 기능이 있어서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위생적인 사용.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매우 매끄럽고 평평한 표면을 가지고 있어서 청소하기가 쉽습니다. 식재료를 자를 때 생긴 잔해나 오염물질이 도마에 잘 달라붙지 않으며 이는 위생적인 요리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테인레스 스틸은 세척 후에도 빠르게 건조되어 미생물의 번식을 방지합니다. 다용도 사용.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다양한 요리 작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재료를 자르는 것은 물론 다듬고 손질하는 등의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식재료를 다룰 수 있는 넓은 표면을 가지고 있어서 요리 과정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내구성, 부식 방지, 위생성, 다용도 사용 등의 이유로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주방 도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장자 다잘땡이 요 도마를 찾아왔죠. 알리에서 제일로 많이 팔린 도마예요. 이 도마는 재고 모델 번호 커팅 보드를 가지고 있으며 단품 패키지로 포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모양은 직사각형이에요. 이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내구성이죠. 스테인레스 스틸은 매우 튼튼하고 내부 표면이 부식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이 도마는 식품 접촉에 안전하며 청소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죠. 이 도마는 CIQ라는 증명서를 가지고 있어서 중국 CN에서 생산된 정품임을 보장해요. 따라서 품질과 안전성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도마는 주방에서 다양한 요리 작업을 위해 사용할 수 있어요. 식재료를 자르거나 다듬는 등의 작업에 적합하며 직사각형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다양한 크기의 식재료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어요. 유튜브로 확인하신 여러분은 정말 운이 좋아요. 여기서 제품의 사용법이나 특징에 대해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 안녕!